안녕하세요. 날씨온 정효주입니다. 이월 이십삼일 목요일부터 이십팔일 화요일까지의 날씨입니다. 이제 봄이 점점 다가오는 것 같은데요. 이번 예보 기간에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목요일에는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 전국적으로 비 소식이 있고요. 주말에는 강원도 영동 지방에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주간 예보 통해 한 주간 날씨 알아보겠습니다. 예보 기간 전반인 목요일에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전국에 비나 눈이 오겠는데요. 이 비나 눈은 오전에는 모두 개겠습니다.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동풍의 영향을 받아 강원도 영동지방에 눈 또는 비가 오겠습니다. 그 밖의 날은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. 기온은 평년보다 높겠지만 후반에는 조금 낮겠습니다. 강수량은 비슷하거나 많겠습니다. 주간예보였습니다.